자, 지난 저녁 10시가 좀 넘어서였나요? 굉장히 중대한 사건이 터졌죠. 바로 2024년에 대한민국에 계엄령이 터졌다는 거죠. 와, 이거는 처음 보고 나서 이게 맞나 싶었는데 갑자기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럼 이참에 분명 국가적으로 좋은 소식은 아니지만 독일을 그냥 끝내기는 아쉬우니까 군부가 쿠데타를 일으켜가지고 정권을 바꾸는 비동맹 독일을 해보면 어떨까? 또는 민주주의 독일을 하면 어떨까? 그러하여 이번에는 조금 짧게 비동맹 독일을 다루고 그 다음에 투표 결과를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정말 큰 도움이 되고요. 바로 시작! 후반 세팅은 빠르게 빠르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산업이랑 전자공학 위주로 찍어주시면 되고요. 전투기 관련 연구도 진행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공장은 전부 다 보병 장비의 몰빵, 공장은 레이더가 필요하니까 우리 공군 연구소 하나 설치하고 나머지 다 민간 공장. 연구소는 어차피 쓸 일이 거의 없긴 하지만 화염방사전차 연구해주도록 하고요. 자, 중점으로 우리의 비동맹 독일은 반드시 내전을 거쳐야 됩니다. 이 국방군 결집이라는 말이 원래는 그냥 <laughs> 넘어갔는데 지금 보니까 좀 무섭네요. <laughs> 바로 고! 30개의 사단들은 전부 다 모아가지고 독일의 정중앙에다가 이렇게 그어주도록 하고요. 이 친구들 전부 다 훈련으로 돌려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군부를 중심으로 히틀러의 나치 정권에 맞서서 쿠데타를 일으킨다는 설정이기 때문에 우리 데니츠라던가 레더 같은 핵심적인 제독들을 포섭하기 위해서는 대항함대 재건 또는 대항함대라는 해군 관련 중점을 무조건 찍어야 됩니다. 근데 사실 데니츠랑 레더가 좋긴 한데 우리에겐 카를스가 있죠. 바로 크릭스마리네의 충성 거절해주도록 할게요. 여기서 선택지가 하나 생깁니다. 무슨 말이냐? 우리가 내전이 진행되기 전에는 비동맹이 아니라 파시즘이죠. 파시즘 국가는 다른 국가에 대해서 정당화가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전이 나기 전에 정당화를 걸어놓고 내전이 다 끝나고 치는 그런 방법이 가능하다는 거죠. 그런 식으로 네덜란드를 먼저 먹을 수도 있고요. 폴란드를 먼저 먹을 수도 있습니다. 이번에도 빠른 진행을 위해서 네덜란드 동인도에다가 정당화를 걸어놓고 시작하겠습니다. 현재 국방군 결집 중점이 6일 남았는데요. 이때 육군 경험치가 딱 사단 편제에 하나 넣을 정도가 모입니다. 그러면은 바로 사단 설계 들어가서 빈 사단 설계 생성, 그리고 포 하나를 넣어주도록 하고요. 그대로 사단 설정 저장. 이 30개의 모든 사단들을 포병 편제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전 직전에 편제를 바꿔준다. 이거 어디선가 많이 봤죠. 바로 우리가 소련 파시스트 루트를 했을 때 제2차 적백내전 꼼수로 썼던 방법과 똑같습니다. 약간 다른 점이라 한다면 독일은 내전이 시작되고 나서 24개의 또 다른 기본 내전 사단들을 주기 때문에 러시아 때만큼 편하게 밀 수는 없지만 그래도 이렇게 하면은 내전을 조금이라도 더 수월하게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자, 중점 통과됐고요. 히틀러에게 도전한 국방군 장교단, 히틀러를 축출하고 독일에서 나치당을 제거하려는 유명한 육군 원수 아우구스트 폰 마켄젠의 계획에 많은 국방군 장교들이 동참했습니다. 그렇다고 합니다. 군사 쿠데타는 이미 시작된 지 오래입니다. 요거 누르시면은 바로 내전이 시작됩니다. 따란, 바로 훈련하고 있던 거 취소해 주시면 되고요. 이 친구들 사단 편제를 일반 보병으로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후퇴선 그어놨던 거 반드시 작전 취소 한 번은 눌러주셔야 되고요. 내전이 발생한 독일의 판도를 보자면 이러합니다. 아까 언급했던 기본적으로 주어지는 24개 사단까지 합쳐가지고 군사들을 모아주도록 하고요. 원수는 역시 아우구스트 폰 마켄젠 써주도록 하고요. 장군은 여러분들 마음대로 쓰셔도 상관없는데 보병 장군을 사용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친구들 전부 공격적인 전투계획 실행 바꿔주고 전선을 원수선으로 그어준 다음에 공세선 여기 실레시아 지방에다가 그으시면 나중에 봉기가 일어나서 공세선이 없어질 수도 있습니다. 여기 위쪽에다가 그어주도록 할게요. 공군 배치 중요합니다. 전부 다 보병사단에 자동 배치해주도록 하고요. 공중우세랑 근접항공 지원 임무 켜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중점으로 국민결집 찍어주시면 될게요. 정치력이 조금 있으니까 이 정치력으로는 보병 전문가 임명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내전 중에 우리 비동맹 독일은 전시경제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전시경제로 바꾸시면은 내전이 끝났을 때 전쟁 지지도 관리가 조금 어려우실 거예요. 이 경제법은 그대로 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배치가 완료가 됐으면은 위 중앙에 보시면은 약간 뮌헨 위쪽에 있는 친구들 있죠? 바이에른 지방 위쪽이라 해야 되나요? 어쨌든 이 친구들로 독일의 허리를 끊으러 가줘야 됩니다. 동시에 다른 전선들 도우러 오지 말라고 자동 공세도 켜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산주의자들이 귀향했다는데 받아주도록 하고요. 어떻게든 여기 중앙의 허리 쪽을 공략을 해야 됩니다. 무차별 공격 가능하다면 눌러주도록 하고요. 자, 여기 이렇게 코부르크 여기 지역 뚫었죠? 여기 절반은 일로 보내고 절반은 아래로 보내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전선을 뚫으면은 저희가 바꿔놨던 1포병들 있죠? 이 친구들이 이제 전선을 보완해 주러 오는데 이 친구들은 조직력이 굉장히 굉장히 적은 친구들이기 때문에 그냥 툭 치면은 네, 이렇게 도망가게 됩니다. 이러면 아주 간단하게 독일을 북부와 남부로 반갈죽할 수가 있죠. 저처럼 이렇게 자동 공세 때리지 말고 중앙에 있는 친구들만 어떻게 잘 움직이면은 피해를 최소화시키면서 내전을 끝낼 수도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실력에 맞춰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생각보다 병사들이 막 그렇게 많이 죽진 않아요. 자, 국민결집 중점 통과됐고요. 자, 위쪽을 고를 거냐 아래쪽을 고를 거냐 선택지가 나오게 되는데 우리는 비동맹으로 갈 거니까 위쪽에 있는 선택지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중점으로는 아래 누르지 말고요. 자, 경제성장 우선 찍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비동맹 독일은 초반부터 막 그렇게 적극적으로 움직이는 국가는 아니고요. 안정적으로 후반에 성장을 바라보는 루트이기 때문에 경제성장 우선이 조금 더 어울릴 거라 생각합니다. 자, 남부 사단들 전부 다 가둬버리고 있고요. 뮌헨도 땄죠. 좋습니다. 자, 갇혀있는 사단들 전부 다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중점으로 바로 아래로 내려갈 수가 없으니까 다시 오른쪽으로 와서 국가재건 찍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남부는 완벽하게 장악을 했고요. 이제부터는 자동 공세만 돌려도 알아서 뚫립니다. 왜냐하면 공군도 이기고 있고 보병도 저희가 많기 때문이죠. 추가적으로 이번에 독일이 rework가 되면서 시간이 많이 지나게 된다면 실레시아 지방, 즉 여기 지역에서 따로 분리가 되어서 내전에 돌입하게 됩니다. 국가재건 중점 통과됐으면은 다음 중점으로 여기에 있는 제국 고속도로 건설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군대들 점점 초록불 띄우면서 앞으로 가고 있고요. 실레시아 내전까지는 80일 남았습니다. 자, 정치력이 150이 모였으니까 바로 경제개혁가 루트비 아저씨 임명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망한 채로 발견된 히틀러, 독일의 수도를 우리 쿠데타군이 점령하게 됩니다. 독일의 항복도는 현재 91%. 자, 나치 독일이 항복을 함과 동시에 실레시아가 봉기를 일으킵니다. 나치 지도층은 전부 다 목을 매달아 버리면 되겠습니다. 이제부터 보병도 정상적으로 뽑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내전이 끝나면 아우구스트 폰 마켄젠이 군에서 은퇴합니다. 즉 우리가 내전을 진행할 때 이 친구 특성 찍으면은 날아가니까 이런 거 주의해 주시면 될게요. 실레시아는 군대도 막 그렇게 많이 있진 않고 그냥 자동 공세 누르시면은 점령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실레시아가 항복을 했고요. 바로 다 합병. 독일의 내전이 끝나면서 아쉽게도 우리 데니츠랑 레더 같은 제독들은 사라졌지만 우리에겐 카를스가 있습니다. 바로 공세선을 네덜란드 쪽에다가 깔아주도록 하겠습니다. 공군들도 바로바로 배치를 보병사단에다가 해주도록 하고요. 자, 대충 군대들 배치가 다 완료된 것 같으니까 바로 네덜란드한테 선전포고 자동공세 눌러주시면 될게요. 가격 통제 폐지까지 중점이 통과됐으면 다음 중점으로 오른쪽으로 와서 요 국가소생 눌러주시면 되고요. 공장은 민간 공장을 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차피 저희는 확장 템포가 파시스트 독일보다 굉장히 느리기 때문에 한 100개 정도 지어도 될 것 같아요. 아, 물론 해군을 키우실 생각이시라면 조금 바쁘게 움직이셔야 할 수도 있겠네요.